네, 안녕하세요. 세연이 아빠의 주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8월 24일 월요일이고요. 우리가 또 이제 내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한번 관심 종목으로 편입시키면서 좋은 매수 자리도 한번 공부해보는 영상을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마감 시장부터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보고 바로 종목으로 넘어갈게요. 코스피는 25.24포인트 상승한 2329포인트로 상승장 마감했고요. 그리고 또 코스닥은 19.73포인트 상승한 815포인트로 이렇게 상승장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그 어떤 특징적인 이제 섹터를 찾아본다면은 첫 번째 이제 태풍 장마로 관련해서 폐기물 관련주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코로나19 관련해서 재택근무, 비대면, 그리고 온라인 교육 이런 종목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 백신 관련해서 혈장 치료, 그 외에 마스크 관련주들이 이렇게 코로나 관련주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수소 전기차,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에서 또 섹터가 구성이 됐고요. 자, 첫 번째 이제 태풍 관련해서 이제 태풍 장마 관련해서 폐기물 처리 관련주가 있는데요. 태풍 그 이제 새로 올라오고 있는 바비라는 이름을 가진 태풍이 있는데, 그런 강력한 태풍이라고 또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피해 우려에 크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있는데, 제넨바이오, 인선 ENT, 뭐 코엔텍, 조비 경농 이런 비료 관련주, 폐기물 관련주 이런 종목들이 있죠. 또 이런 종목들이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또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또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두 번째 그 코로나19 관련해서 온라인 교육주, 재택근무 관련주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요. 거리두기를 3단계 격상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 때문에 크게 상승세가 나왔었습니다. 진원생명과학, 그리고 링네트, 뭐 이퓨처, 아이스크림 에듀, 엔니 능률 이런 종목들이 있죠. 그다음에 세 번째 혈장치료 관련주입니다. 미국의 FDA 그 코로나19 치료를 위해서 혈장 치료를 긴급 승인했다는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노펙스, 뭐 일신바이오, 에스맥 이런 종목들이 또 크게 상승이 나왔었죠. 네 번째, 그 마스크 관련주입니다. 마스크 관련주인데 서울시에서 이제 마스크 착용을 강력 의무화하겠다는 그런 시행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KM제약, 이것도 이제 관심 종목으로 이제 또 좀 잠시 후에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KM제약, 레몬, 한성네오텍, 웰크론 대표적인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수소 전기차 관련해서 일지테크, 우수 AMS 뭐 이런 종목들이 따로 있습니다. 친환경차가 친환경차를 등록하는 차량 대수가 점점 급증을 하고 있다는 소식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또 이렇게 구성 섹터로 나눠졌네요. 이렇게 해서 특징 섹터를 한 5 정도의 구역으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관심 종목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이제 제넨바이오 종목입니다. 제넨바이오는 이슈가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뭐 폐기물 관련주고 아까 제가 이제 섹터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태풍 관련주입니다. 정리가 됐고요. 등락률 29.9% 상한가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은 3,400억입니다. 3,400억. 그리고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한번 찾아본다면은 어제 또 금요일날 이렇게 급하게 상승이 나오고 또 재차 오늘 월요일날 또 어마어마한 상승이 상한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매수 자리를 우리가 찾는다면은 4,750원, 4,750원, 그리고 4,470원, 4,470원. 네. 그런 자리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분봉 차트 한번 보시면은 이 분봉 차트에 제가 이제 선을 그어놓고 일봉 차트 선을 그어놓고 같은 가격대입니다. 뭐 22.27% 부근, 22.50% 부근 같은 가격대. 어차피 9원 차이 때문에 퍼센테이지가 달라지는데 이런 분봉 차트에서도 보셔도 어떤 지지 저항 차트를 우리가 분명히 두 눈으로 찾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에서 한번 분할로 상단선, 하단선 부분에서 분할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또 저장, 박제. 두 번째, 켐온이라는 종목이고요. 상한가 종목입니다. 29.88%, 거래대금이 2천억입니다. 2천억이고요. 자, 이것도 K바이오사이언스의 코로나19 백신 비임상 시험 진행 사실 재부각 이렇게 이슈가 정리가 됐고요. 정리가 됐고, 자, 박스 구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박스 구간이 나오겠죠. 예, 또 뭐 윗꼬리까지 친다면 이런 구간이 나오겠고, 이런 부분들이 저항 구간입니다. 우리가 박스권을 그려놓은 구간들이 또 저항, 그런 저항을 돌파했다면 그 저항은 우리가 좋아하는 매수 구간이 되는 거고요. 우리는 여기서 3,135원부터 어디 보자, 2,940원까지 한번 볼게요. 2,940원 이런 부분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자, 보셔도 직전 고점, 전 고점 보이시죠? 이런 부분에서 어떤 저항 세력, 저항의 어떤 힘들이 보여지는 부분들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예, 윗꼬리, 윗꼬리, 저항, 저항 그런 저항들을 돌파를 했다면 우리는 매수할 수 있는 근거를 찾을 수가 있고요. 이것도 저장할게요. 저장. 3,135원, 2,940원 분할 매수로 한번 대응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진원생명과학. 자, 이것도 이렇게 코로나19 국내 백신 후보 물질 연내 임상 착수 가능, 모멘텀 지속 이렇게 이슈가 정리가 됐고요. 상한가 종목 29.79%, 거래대금은 4,689억입니다. 4,689억. 자, 이것도 매수 자리를 17,250원부터 17,250원부터 16,200원까지, 아니 16,150원, 16,150원까지 그런 부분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자, 뭐 분봉 일봉 차트에 왜 과거에 어떤 이런 우리 박스 구간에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구간, 분할 매수 구간에 전고점이 없어요. 직전 고점도 없고 전고점도 없고 어떤 매물대가 없어요. 신고가예요. 근데 어떻게 거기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근거를 찾죠? 이렇게 질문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분봉 차트 한번 보시면은 이런 분봉 차트에서도 돈이 들어간 부분, 그죠? 어떤 돌파를 했던 부분, 또 저항을 맞았던 부분들을 분명히 찾을 수가 있어요. 네, 보이시죠? 네, 이런 부분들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예상 확률 통계치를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주식에는 100% 답은 없는 거 항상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들인데, 우리는 매매할 수 있는 통계 확률을 높이는 것 뿐입니다. 최대한 높여서 우리가 거기서 매매를 하고 손실을 보더라도 빠르게 손실을 최소화시켜서 그런 리스크 없이 매매를 하는 게 우리의 목표고, 또 주식을 앞으로 우리가 꾸준하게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겠죠. 자, 진원생명과학 이것도 저장할게요. 저장. 네 번째 마이크로디지탈. 자, 마이크로 디지털은 이것도 상한가 종목입니다. 29.69% 그리고 거래대금은 700억입니다. 700억이고요. 자, 이것도 왜 그 우리 상한가 종목인데 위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는데, 자, 상한가 종목 위로 매물대가 있는데 이거를 기준봉에 넣었죠? 여기까지인데 왜 이런 매물대가 있는데 기준봉에 넣었죠? 이렇게 충분히 의심을 갖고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이 상한가라는 게 왜 정해놨겠어요? 뭐 31%로 될 수도 있고 35%, 100%도 될 수 있는 건데, 딱 우리가 상한가, 하한가 30%, 예전에는 한 7년, 8년 전에는 뭐 상한가 15% 락이었죠. 지금 이제 30% 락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한가 강한 힘을 본 거예요. 강한 힘을. 거래대금이 터질래야 터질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오전 중에 문을 닫아버려야 되는데 요거는 2시 이후에 문을 닫았네요. 2시 이후에 문을 닫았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제 기존에 없던 그런 강력한 거래대금이 나온 거를 우리가 거래량 차트를 보면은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약 2년간의 차트를 보고 있는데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충분히 이제 끼가 있고 끼를 발산하는 날이었어요, 오늘이. 그래서 이 종목을 관심종목으로 편입을 시켜 놨었고 충분히 이유가 되겠다 싶어서 매매할 수 있는 그 대상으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디지탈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17,900원부터 17,900원부터 16,800원까지, 850원, 좋다. 850원, 16,850원. 이런 자리에서 분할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떤 과거의 정고점, 직전 고점 이런 자리들이 하단선에 물려 있죠. 또 상단선에는 이런 자리도 보이고 있어요. 또 어떤 횡보하고 있는 박스권 자리들 충분히 우리가 이제 분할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찾아낸 거죠. 예. 자, 이것도 저장. 17,900원, 16,850원 분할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셀레믹스. 자, 이거 태어난 지 이틀 됐어요. 예. 8월 21일 날 상장을 하고, 종목이 뭐 이제 신성장 기업 해가지고 제조, 제약, 뭐, 그리고 액면가 500원에 시가총액 2013억 원. 예, 이렇게 뭐 있네요. 예, 기본 스펙이 있네요. 이렇게 있고 이틀 차인데 이슈가 이렇게 됐습니다. 유전자 분석, 뭐 NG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시장 고성장 기대감, 말은 뭐 이렇게 뭐 멋있게 나왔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큰 거래대금을 동반을 했고 정고점을 돌파를 했고 매수할 수 있는 근거를 아주 작게라도 찾을 수 있는 종목이네요. 그죠? 뭐 태어난 지 이틀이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31,250원. 31,250원. 자, 그리고 29,450원. 자, 보이시죠? 선을 두 개를 그어봤습니다. 상단선에서는 윗꼬리 마지막 자락에 보이고, 또 이제 하단선에서는 또 이제 몸통 중간에 와 있습니다. 저장할게요. 뭐 이거를 이틀밖에 없는데 어떻게 매수할 수 있는 근거, 지주양을 찾냐? 뭐 분봉에서 찾아야죠. 어디서 찾아요? 분봉에서 돈이 들어가고 나오고, 그리고 돌파를 하고, 뭐 주저앉고 돌파를 했고 지지를 받고, 이런 부분들을 찾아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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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거를 찾아내는 거예요. 근거를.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충분히 매수할 법 하죠. 자, 저장. 마지막으로 광동제약입니다. 광동제약. 23.57% 등락률의 거래대금은 3,200억, 3,200억이고요. 이슈는 코로나19 30초 내 99.99% 비활성화 확인. 뭐 이것도 개소리야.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뭐 이렇게 뭐 한 번에 딱 잘라 말하는 뉴스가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래대금은 3,200억입니다. 저는 그것만 봅니다. 거래대금. 자, 이 거래대금을 받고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1250원부터 1050원부터 9,760원까지 그 뭐지? 뭔 개소리야 그랬잖아요, 제가. 이게 그 사극에서 주몽인가 아니면은 그 최수종 나왔던 건가, 아무튼 거기서 이제 장항선이라는 배우가 하는 게 이제 짤로 많이 나오죠. 예, 그래서 저도 모르게 장난 좀 쳐봤습니다. 9,760원. 예, 이런 부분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그 정고점 전 꼬리 직전에 고점의 꼬리 그런 게 보이시죠? 어떤 우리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 이런 꼬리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지받는 모습들도 보이고 있고, 어떤 지지 저항 자리도 보이고 있고, 횡보하는 구간도 보이고 있고, 예, 이런 구간들을 강한 거래대금으로 돌파를 했다면은 매수할 수 있는 근거를 찾을 수가 있죠. 분봉 보면은 뭐 분봉 봐도 똑같죠. 뭐 같은 원리. 제가 이제 썸네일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하나의 우리가 이제 정확한 주식을 할 수 있는 원리를 안다면은, 계속 원리를 알고 공부를 해간다면은 뭐랄까 좀 더 확률이 더 높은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 명확해지는 거죠. 예, 실수가 없어지고 또 원칙이 성립이 된다면은 그만큼 우리가 이제 서로 자신을 관리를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지켜나가면서 꾸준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관심 종목 6종목을 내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으로 편입시켜보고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